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지금부터는 부동산 시장 관련한 그런 어떤 좀 짧은 퀵 세미나를 진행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이런저런 이슈들이 많이 있는데 최근에는 뭐 이런 가격 동향 같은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내재되어 있는 원리라든가 이런 거를 설명드리고 그런 걸 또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서 그 말씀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또 전세 가격이 최근에 굉장히 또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전세가에 대한 어떤 구조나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오늘 설명드릴 그런 자료도 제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써있던 그 포스팅을 가지고 왔는데요. 정부가 최근에 전세가 상승에 조금 사활을 걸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금 읽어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어, 지금 정부 당국은 전세가 살리기에 올인 중인 것 같습니다. 발단은 당연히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찾아온 역전세로 전세 지수가 하락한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잘 아시겠지만 전세가는 이십 년 오월에서 칠월 사이 요때가 그러니까 소위 코로나로 인한 제로금리기 플러스 임대차법 개정하면서 전세 시대가 정말 폭증했던 그 시기가 되겠고요. 그렇게 이 년 정도 가다가 이십이 년 하반기에 금리 상승이 찾아오면서 전세가가 급락을 했고요. 현재 전세 가격은 일부 반등을 했는데 최대 레벨 대비해서는 여전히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이 재계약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역전세가 일어날 것 같다. 이것이 이제 연초의 주로 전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역전세가 일어나게 되면은 사실 이때부터 역전세가 일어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빌라 쪽에서는 전세 사기나 이런 사건도 굉장히 많았었고, 전세가 하락이 일어나면은 필연적으로 매매가 하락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나오니까 구조적으로 정부는 전세가를 조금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서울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다른 지역도 그래요. 부산이랑 대구를 보시면은 대구가 회색선인데 대구도 코로나 기간에 어, 전세 시세가 굉장히 올랐다가 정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수 기준 백삼십에서 지금 거의 구십까지 내렸거든요. 이건 거의 사십이 빠진 건데 전세 시세가 삼십 퍼센트 빠졌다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이쪽은 부산인데요. 부산은 전세가 하락률이 백이십까지 찍었다가 백으로 빠졌으니까 여기는 어, 한 이십 정도 빠져서 십팔 퍼센트 정도, 십칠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대구가 정말 큰 폭으로 하락했고 최근에도 실거래 지수로는 대구가 하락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천과 대전 같은 경우에도 인천은 하락률이 높은 편이에요. 백삼십에서 백오 정도까지 빠졌기 때문에 이십오가 빠졌고 이거는 거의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한 거거든요. 전세 시세 역시 이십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대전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백사십에서 백이십으로 내렸는데 요거는 어 약간 이십 정도 빠진 건데 이거는 한 십삼, 십사 퍼센트 정도 빠진 거기 때문에 전세가 하락이 높은 것도 인천, 그리고 대구, 대구, 그리고 사실은 경기도도 어 전세가 하락이 좀 컸고 서울은 이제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서울도 지수 기준 백삼십에서 지금 백십 대로 내려왔으니까 전세가 하락폭이 이제 전국 평균 정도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 지수가 하락을 하니까 사실 이게 중요한 부분이 이건데요. 임대차 계약은 일 년에 삼백만 건 가량 체결이 됩니다.
매매 계약은 참고로 일 년에 백만 건가량 체결이 돼요. 그러니까 매매는 집을 산다는 거를 매년 사는 게 아니라, 아니면 이 년에 한 번씩 사는 게 아니라 보통 한 번 사면은 한 팔 년 정도 후에 갈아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회전을 한 번 하는 데 있어서 걸리는 시간이 좀 길거든요. 근데 전세는 기본적으로 이 년 단위로 임대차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 전세 지수가 변한다는 거는 변화된 전세 지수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노출되는 거고요. 일 년에 삼백만 명이 노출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삼백만 가구가. 그리고 전세가가 올랐다면은 평가 금액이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 삼백만 가구가 그 높아진 전세 금액을 다 지불해야 된다는 걸 의미하니까 임차료가 올라간다는 거는 정말 굉장히 많은 임차인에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매의 경우에는 거래 없이 그냥 거래량 한두 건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전세는 그런 게 없어요. 전세는 그냥 다 거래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임차시장 불안이 근본적으로 주택시장 불안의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근데 전세가 상승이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멈추고 역전세가 작년부터 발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전세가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전세가 하락을 하면 이런 게 발생하는데요. 임대인이 낮아지는 임대 보증금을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되는데 못 돌려주게 되어 있잖아요. 못 돌려주니까 우리는 그런 거를 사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사고가 발생하면은 임차인 중에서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보증기관에 보험금을 청구하고요. 이 사고 발생하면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엔 청구가 안 됩니다. 청구하시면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걸려서 이 보증기관이 임차보증금을 제공을 하고, 보증기관은 임대인에게 어, 임차보증금을 회수하려고 해요. 전체 임대차 계약의 약 팔 퍼센트고 최근에는 십 퍼센트 넘는 임차인들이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고 계십니다. 참고로 저도 이천이십일 년에 그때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고공행진했기 때문에 그 전세금을 돌려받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임차보증보험에 가입을 했었어요. 보증보험료도 좀 많이 비쌌었습니다. 근데 그게 비중이 팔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요. 이분들은 보증기관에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청구를 했더니 보증기관들이 임차인에게 우선 변제하고 이거를 임대인에게 청구하는데 이게 회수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에게서 회수가 잘 안 돼요. 어느 정도 회수가 안 되냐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넘는 돈들이 지금 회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보험 사기 사건이랑 연결된 임차 보증금 제공도 많았어가지고 내가 신청해야 되는 임대인이 사기를 벌인 집단들도 있다 보니까 여기서 완전히 대손을 잡아야 되는 일들이 발생했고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올해 예상 손실액이 마이너스 일 점 칠 조가 돼요. 마이너스 일 점 칠 조. 기사도 나왔죠. 올해 상황은 더 심각하다. HUG는 지난 오월 작성한 이십삼에서 이십칠 년 중장기 재무관리 계획에서 올해 당기 순손실을 일조 칠천오백억으로 예상했는데 올해 반기 순손실이 일조 삼천억으로 반년 만에, 그러니까 올해 오월 달에 어, 올해 연간으로 일 점 칠 조 마이너스일 것 같다 했는데요.
상반기에만 일조 삼천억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반기까지 합치면은 이조 원 넘어갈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 노조가 얼마 전에 성명서를 냈죠. 올해 순손실이 이조 넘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도보 자본이 육조인데 이조 빠지면 사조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도보가 할 수 있는 보증 사업들이 내년이면 굉장히 위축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대위변제액을 포함한 보증 영업비용이 일조 원이나 늘어난 것이 적자폭 확대 주요 요인이고 그 영업비용이 요 돈입니다. 그리고 재정건전성 악화 배경에는 역전세, 전세 사기, 그러니까 HUG가 전세 사기에 그대로 노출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지금 돈을 못 받고 있어요. 일반 개인에게는 받을 텐데 사기범들한테 받다 보니까 후순위로 밀리거나 돈을 줄 수 없는 법인들이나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아예 못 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번 국감 때도 주도보가 완전 거의 쥐어 터졌는데 그 쥐어 터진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팔 퍼센트가 아닌 구십이 퍼센트의 보증보험 미가입한 임차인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분들은 자연스럽게 임대인에게 임대보증금 청구를 하게 되죠. 내용증명을 보냅니다. 내용증명을 보내면은 돌려주면 좋은데 안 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은 임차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게 되면은 통상적으로는 임차권 설정 등기를 합니다. 임차권 설정 등기는 어, 전, 등기부 등본에 이 임차권이 있다는 거를 기표하는 건데요. 등기부 등본에 기표하게 되면은 그 등기부 등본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기 임차권이 있다는 권리관계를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소위 제삼자에게도 나의 권한이 있다는 거를 기표하게 되는 활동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임대차 계약은 둘 간의 계약이어서 당사자 간의 권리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등기를 하시게 되면은 제삼자에게도 내 권한이 생기게 된다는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뭐가 문제냐면은 등기를 하더라도 그 돈이 지금 들어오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등기를 한 다음에 그 임차권을 전제로 내가 이거를 소위 경공매를 신청하면서 임차 보증금을 회수하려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고요. 그거는 시일이 소요돼요. 그러니까 만기 때 돈을 돌려받지 못해서 현금흐름 문제가 생기는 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일부의 경우에는 아예 임대인이 뭐 잠적하는 경우가 또 있겠죠. 이게 소위 전세 사기 사건류가 해당이 되는 건데 이런 사건들이 지금 언론을 장식하고 있고요. 많은 경우에는 임대인도 어떻게 하냐면은 임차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다음 임차인 받아서 돌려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모든 임차인이 임차권 설정 등기하고 공매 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인지 모르겠는데 역전세 환경에서 특례 역전세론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임대인들에게 역전세 금액만큼 디에스알 적용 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게 칠월 일일부터 돌려줬죠. 그래서 칠월 전까지는 역전세 환경이 막 무르익었었는데 어쨌든 칠월 일일부터는 평균적인 역전세 금액이 일억 얼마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역전세 금액 정도를 대출을 받아서 어, 전세금 내려간 거를 지금 돌려주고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에는 전세금 돌려줄 돈이 없으니까 역월세라 그래서 내가 못 돌려주는 금액이 일억이면은 월에 사십만 원씩 너한테 월세를 주겠다는 이런 역월세도 있었는데, 현재는 역전세 금액만큼 대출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거를 임대인들이 받아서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출 상품들까지 만들어졌다는 거는 이 역전세가 자산시장에 미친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런 프로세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하락하면 어떻게 되느냐? 전세가 하락하면 매매가가 하락을 해요. 그 통상 실수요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주택의 매수 수요는 언제 좀 집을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냐면은 임차료가 상승할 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임차료가 뭐 이 년 단위로 아니면 계속 보는데 한 달 상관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은 임차료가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그거를 자가주택을 취득을 해서 임차료 상승을 해지하려는 마음이 올라가요. 자가주택 취득의 선호가 완전히 폭증을 해요. 임차료가 올라갈 때. 임차료 상승하게 되면 아, 집 사야 되겠다. 임차료가 너무 올라가니까 자가주택을 사서 해지해야 되겠다. 근데 이때 선호 상태가 올라가는데 대출이 가능하게 되면은 대출을 일으켜서 주택을 구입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반복이 됩니다. 대출이 허용 가능한 레벨까지. 우리는 이걸 그리고 경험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임대차법 개정이랑 금리가 낮아지면서 금리 인하 효과로 전세 가격이 펌핑되고 양쪽으로 곱으로 작용해서 전세가가 거의 막 삼 개월 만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올라갔잖아요. 그런 국면이 나오니까 임차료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주택 매수 수요가 폭증을 했고, 주택 매수 수요 폭증한 게 대출 상승으로 연결되면서 엄청난 자산가격 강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임차료가, 임대료가 하락하면 어떻게 되냐? 임대료가 하락하면은 임차료가 계속해서 내려가기 때문에 굳이 지금 내가 주택을 사서 임차료 상승을 해지할 필요가 없어지고 주택 구입 시기를 뒤로 이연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 구입에 대한 선호도가 낮아지고요. 선호도가 낮은 만큼, 어, 대출을 받으려는 니즈도 낮아지고 자연스럽게 주택가격 하락 조정이 발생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습니다. 이걸 언제 겪었죠? 이십이 년 하반기에 우리 모두는 다 겪었어요. 전세 가격이 내려갔고, 전세 가격 내려가니까 매매 가격도 내려갔는데, 전세 가격 내려가니까 집을 막 열심히 사야 되겠다 이게 한 게 아니라요. 전세 가격이 내려가니까 주택 매수 수요도 같이 내려갔고 자연스럽게 주택 가격이 하락 조정을 했습니다. 개념적으로 임차료는 부동산 가치의 근간을 만들어내거든요. 이게 월세든 전세든 결국 그 임차료라는 게 상승하면은 가격이 상승하고 임차료가 하락을 하면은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저는 뭐 소름공식이라는 걸 만들어서 주택 가치는 전세 곱하기 멀티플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전세는 월세 나누기 할인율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전세든 월세든 금리든 이런 것들이 변하게 되면은 주택 가격이 변하는데요. 금리는 내려가면 가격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 내려가고요. 전세가 올라가면 가격 올라가고 전세가 내려가면 가격 내려가요. 그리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우리는 다 경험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주택시장을 좀 불안하다, 주택가격이 불안하다, 아니면 가격을 조금 상승시켜야 되겠다, 소위 이제 펌핑을 해야 되겠다, 그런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임차료를 펌핑하면 되거든요.
임차료를 펌핑하면 결국은 가격을 어, 상승시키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임차료는 어떻게 펌핑을 하면 되냐면은 우리나라에는 전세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전세를 높이면 됩니다. 컨셉은 아주 간단한데요. 어, 임차료 월세는 우리가 그냥 우리 자기 자본으로 조달해서 내지만 월세 대출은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전세는 전세 대출이 있으니까 내가 조달해야 되는 자기 자본 비용보다 전세 대출을 인위적으로 낮게 해주면은 전세 대출을 통해서 더 많은 전세금을 조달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의 전월세 전환율보다 현재 시장의 전월세 전환율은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 오 퍼센트보다 더 낮은 금리로 전세 대출을 준다면, 만약에 사 퍼센트로 준다면, 그럼 나는 오 퍼센트로 환산된 그런 월세를 내는 것보다 사 퍼센트 금액만큼의 전세를 좀 빌려가지고 전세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이 이자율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럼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전세를 조금 선호하게 되는데, 나는 오 퍼센트 월세까지 낼 의향이 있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자연스럽게 월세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할증되게 됩니다. 이게 전세가 펌핑의 기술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전세 대출이 만약에 오, 현재 오억 한도잖아요. 이걸 만약에 팔억 한도로 늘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십억 전세까지 정말 쉽게 들어가겠죠. 뭐냐면 이억의 자본이고 그 다음에 팔억 전세로, 팔억의 대출이자가 부담인데 전세 상품 대출금리를 인위적으로 낮추면 되는 거거든요. 아, 이십이 년 말 전세대출금리가 육 퍼센트까지 갔었다가 올해 중반에는 삼 퍼센트 후반까지 왔었습니다. 지금 사 퍼센트인데요. 그럼 어떤 식이 되냐면은 어, 올해 시장의 월세 그런 전월세 전환율이 오 퍼센트대인데 전세가 삼 퍼센트대면은 이거는 그냥 전세 대출 받아서 전세 가는 게 무조건 유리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 대출 받고 전세 가는 게 유리해지는데 전세 금액이 올라가면 대출액도 커지니까 월세 금액이랑 매칭되는 순간까지 전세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게 인위적으로 낮춰진 금리만큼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는 글을 이렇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썼지만 실질적으로 올해 전세대출은 백 비피 이상 정도 낮춰졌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십 퍼센트 이상 전세 가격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팔억 전세가 한 십억 정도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역마다 다르지만은 퍼센티지 할인이 낮아지면 낮은 지역에서는 전세가가 더 올랐어요. 그러니까 올해도 결과적으로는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시장금리가 내려갔고 전세 상품금리가 내려가니까 전세 가격이 올랐습니다. 올해 그러니까 연초에 역전세 대란이 온다는데 뭔 소리요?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 금리가 유지되었다면은 역전세가 크게 왔겠지만 금리가 내려갔어요. 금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내려간 거는 이 분기와 삼 분기 때, 어, 시중은행이 전세 금리를 낮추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정부 역시 어, 이런 상품금리에 대한 그런 인하 압력이 이 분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각국의 은-, 각 이제 은행들이 전세 상품 금리를 낮췄죠. 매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올해는 금리 인하로 인해서, 어, 전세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세를 펌핑하고 전세 대출을 종용하니까 전세 시장 규모가 커졌죠. 전세 시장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전세 피해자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역전세 피해자들이 많아졌어요. 시장이 커지니까. 그리고 전세보증보험이나 전세 대출의 그 보장 사업을 하는, 전세 대출의 그 신용보강 보장 사업을 하는 주도보가 관련 사고에 급증하고 자본 육 조 있는데 올해 이 조 날라가고 내년에도 거의 한 일 점 삼 조 가까이 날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오월 추정이니까 현재 상태로 보면은 더 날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로는 영업손실을 기록하는 구간에 들어섰고요. 그리고 주담대 금리는 어, 찔끔 올렸는데 그 뭐라 그럴까, 전세대출 금리는 아직 올린다는 소리가 조금 없어서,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시장금리가 좀 올라가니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삼, 사십 비피 올라갔거든요. 근데 전세대출은 올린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그나마 최근 들어서 전세대출의 하단도 이제 어쨌든 이십, 삼십 비피 정도 다시 슬금슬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시장금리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상품금리가 버틸 재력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전세가 펌핑은 언제 가장 적극적으로 시행이 됐냐면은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천팔 년까지만 해도 전세대출의 한도는 일억 원이었는데 그거를 엠비 때 이억으로 늘려줬고요. 그리고 십삼 년이 됐을 때 그 이억 한도를 오억까지 늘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전세 한, 대출 한도가 이억일 때는 사억 전세를 넘는 데가 많지 않았는데요. 잠실까지도, 잠실 엘스 이런 게 전세 사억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오억으로 늘려주니까 대출을 자기 자본 이억이 있으니까 오억이니까 칠억까지 금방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억 전세가 정말 칠, 팔억까지 두 배 올라갔던 게 공팔 년에서 십육 년에 있었던 그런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전세가 대출을 먹으면서 많이 자라게 되었죠. 전세 가격이 올라가니까 매매 전세 줄어들고 갭 투자도 들어왔고, 전세 가격 자체가 근본적으로 월세 현금 흐름에 서로 교환되는 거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의 근간이어서 전세가가 오르는 경우에는 매매가는 무조건 오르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전세가 펌핑으로 매매가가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어, 전세대출 금리가 이십이 년 대비 이백 비피 이상 낮아졌던 상태예요. 작년에 거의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사 퍼센트까지 왔어요. 최근 들어서 한 삼, 사십 비피 올랐으니까 백오십 비피나 일부 지역은 백 비피, 백오십 비피 정도 낮습니다. 정부 당국이랑 은행이 인위적으로 전세대출 낮게 유지하고요. 작년 육 퍼센트가 올해 사 퍼센트, 시장 전월세 전환율 오 퍼센트니까 서울은 사 점 팔 정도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월세보다는 전세를 가는 게 유리해요. 전세 가격의 강세 요인으로 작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금리가 내려간 만큼 전세 시세가 상승을 했습니다. 육에서 사 갔으니까 삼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평균적으로 전세 실거래가들을 보면은 팔억짜리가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팔, 삼, 이십사니까 한 십억 오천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로 올라갔거나 얘보다 좀 더 올라갔거나 그 정도, 그 정도 됐습니다. 전세가 상승은 자가주택 선호를 자극하죠. 그래서 전세가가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임차료가 올라가니까 임차 거주 안정성이 떨어진다 생각해서 매수 선호가 올라가고 매수로 가게 돼요. 그래서 이 임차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건 정말 너무나 중요한데 전세가 상승 때문에 매매 수요 확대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걸 올해 나온 그 매매 수요의 확대는 저는 진짜 공급 부족이 아니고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임차료 해지하려는 그런 수요단에서 나타났다고 생각하는데, 요새는 진짜 모든 이슈를 다 공급으로 풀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임차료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거를 공급 부족이라 생각하는 쪽에서 자가수요 선호가 올라갔을 텐데, 사실 공급적인 얘기가 아니고 금리가 내려가면서 전세가가 올라간 거고요. 전세가가 올라가니까 금리 인하 효과가 아니라 공급 효과라고 오인했을 때는 뭐 더 이런 함정 카드에 빠지기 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현 정부 부동산 시장 부양 정책의 코어이자 근간이고요. 지금 정부는 전세대출 더 늘려주고 이런 스탠스를 잡았기 때문에 월세가 아닌 전세를 통해 가지고 가격 조정하려는 것 같습니다. 또 전세 시장 더 키우겠다 이런 컨셉이잖아요. 전세대출 재원 확대하고 프로그램 확대하고 초저금리 전세 상품들 출시하고 어, 시장의 전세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매 가격 지지도 되고, 근데 다만 또 이 과정에서 정책의 허점을 악용하는 악성 임대사업자들에게 임차 피해인들도 발생하고 있는데, 뭐 근데 나만 아니면 된다 약간 이런 생각들이 좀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전세가 더 키우는 게 진짜 저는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전세는 월세와 전세가 그냥 그 수, 서로 순수하게 등치가 된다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제도인데, 전세에만 저리의 대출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월세 대비 유리한 포지션일 수밖에 없고요. 전세를 유리하게 만들면 만들수록 매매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이 구조가 유지가 되는 한 어쨌든 자산시장의 고평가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을 계속 확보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전세시장 규모 자체는 너무 커져버리니까 피해자가 커지는데, 정부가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전세시장을 지금 더 키우면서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에 대해 가지고 문제 해결을 제대로 안 하려고 하고 있는 게 좀 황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요즘에 그 대입 수능이랑 내신을 개편하잖아요. 대입 수능과 내신 개편하는 게 학군지 임차 수요를 높일 요인으로 조금 작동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제가 분석왕을 통해서 더 디테일하게 다뤄볼 생각인데요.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학군지의 전세 가격이 금리 인하 효과보다 좀 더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시장보다 약간 더 상승하고 있는 그런 지역을 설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세대출 금리 일부러 낮추면 단기 효과 큽니다. 어, 정책적으로는 근데 장기적으로는 근데 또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거품 가격이 또 계속해서 유지가 되기 때문이라고 보고요. 정상적 전세가 삼 점 오억인데 이십 퍼센트 올라간 사억 천만 원에 만들어지고요. 오억이면 육 점 오억이 만들어집니다. 팔억이면 십억이 만들어지고요. 전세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멀티플이 유지된다면은 정상 전세 삼 점 오억에 칠억인 동네가 사 점 일억에 팔억 이천이 되고, 오억인데 매매가 십억인 지역에서 육 점 오억으로 매매가 십삼억이 되거든요. 팔억이면 매매 십육억인 지역이 나와야 되는데 십억이어서 이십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비싸게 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계속해서 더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이 되는 거예요. 저금리 전세 대출의 위력은 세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뭐 어떻게 하는지 좀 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매크로 상황은 전세대출 금리가 최근 다시 상승하고 있어서 저 나름대로는 올해 사 분기가 전세가격 펌핑의 어떤 단기 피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사 분기에 어떤 고공행진은 멈출 것 같아요. 그리고 제안을 하자면은 자산시장은 부동산 분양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임대차 공급 물량 확대하면 나타납니다. 임차 시장이 안정적이면은 매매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자체가 많이 감소하기 때문이에요. 임차가 안정화되면은 주택 사야 인식이 잘 퍼지지 않습니다. 이십이 년의 심리를 잘 기억해 보시면은 우리가 한번 경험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국은 안타깝게도 임대차 시장을 다른 나라랑 우리나라랑 조금 비교하면 뭐가 있냐면요. 국제적으로는 임대차 시장을 정부나 공공기관들이 많이 전담을 합니다. 임차 시장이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임차 시장이 안정적이니까 주택을 무리해서 사야 되냐 이런 생각이 조금 있고 그냥 돈 생기면 집 사야 되겠다 이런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주기적으로 임차 시장 불안을 조성할 수 있으니까 불안한 임차 시장 조성으로 인해서 매매 수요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게 반복되어 왔습니다. 한국에서는 어, 주거복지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그냥 민간 개인 임대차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임차시장 불안이 제가 봤을 때 전 세계에서 가장 불안한 국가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리고 임차시장 임차료가 펌핑될 수 있는 수단이 많다 보니까 임차 비중도 높아요. 어, 한국의 자가 점유율이 많이 낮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임차 비중도 높은 국가인데 어, 이게 개인이 이제 공공 빼고 개인이 구십구 퍼센트니까 와우, 이렇게 다주택자 비중도 유난히 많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펌핑된 가격에 기반해서 주택 가격도 세계 최고. 이 모든 것의 시장이 다 임차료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주택 가격은 월세 나누기 어, 이자율 그리고 멀티플인데요. 이 이자율을 대출을 통해서 싸게 조달할 수 있다면은 전세는 펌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공식에 그대로 맞게 정부가 자산가격 부양을 올해 정말 충실하게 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은행이 부합했다 말씀드리겠고요. 그게 올해 전세가 강세, 매매가 강세가 나왔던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시장금리가 튀면서 지금 올해 사 분기를 기준으로 어느 정도 어, 단기 피크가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만들, 이렇게 이제 전망하게 되는 원인이 여기에 있고요. 관련돼서 포스팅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시작을 사람들은, 저도 과거에는 전세 가격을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았던 경향이 있었는데요. 전세랑 매매랑 같이 이렇게 차트를 그려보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서로 동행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서울에서만 일부 그 역행하는 모습이 나왔던 기간이 있었는데 그 역행하는 기간에는 매매가는 오르지 않았는데 전세만 올랐었는데 그때는 금리 내려가고 전세 대출 열어주니까 좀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지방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전세와 매매가 이십오 년 차트를 그려보면 항상 같이 갔었기 때문에 전세와 매매는 늘 동반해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와 선호의 그런 개념을 정말 정부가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 임대차 시장이 안정적이라면은 매매 수요가 크게 올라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임대차 시장 안정을 위해서 정말 정부가 노력해 줬으면 좋겠고요. 임대차 시장 안정은 임차주택을 대거 공급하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분양주택에 대한 공급도 좋지만 임차주택을 많이 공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퀵 세미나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